여러분, 괜찮으세요? <laughs> 아, 너무 많이 먹었다. 전 안 괜찮아 보이죠? <laughs> 우리 다 12월은 그렇게 보내는 거잖아요. 그죠? 나만 그런 거 아니라고 해줘, 제발. <laughs>
12월은 내내 술만 먹었거든요. <laughs> 진짜 내내 먹었어요. 내내. 히밥이라는 친구랑 나다 언니 저번 편 브이로그도 같이 나왔는데 그 둘이 술을 엄청 좋아하거든요. 근데 같이 이제 지내다 보니까는 같이 술 먹게 되잖아요. 이제 바비가 초대해준 자리도 가고 뭐 나다 언니가 초대해준 자리 가고 내 자리 가고 막 이렇게 하다 보니까 진짜로 그냥 12월은 술 먹고 고칼로리, 술 먹고 고칼로리 그냥 <laughs> 몸이 다 버려졌어요. <laughs> 정신을 차리고 내 몸을 건강하게 다시 리프레시 해보기 위해서 이제 조금 관리를 다시 하려고 해요. 술 잔뜩 먹고 고칼로리 많이 드신 분들, 연초에 또다시 열리는 술자리가 무서우신 분들, 하지만 꾸준한 관리는 놓치지 않는 여러분들을 위해서 제가 먹고 있는 그 건강기능식품을 소개시켜드리려고요. 사실 다이어트라는 게 막 체중 관리한다고 막 식단하고 운동하고 아무리 병행을 해도 바로 효과를 보지 못하잖아요. 좀 꾸준히 지나야지 막 한 3개월 차부터는 좀 눈에 띄게 확확 이제 보여지는데, 저는 또 성격이 예사급한 게 아니거든요. 뭐든지 빨리빨리 해야 돼요. 다이어트도 내일은 없어. 오늘 내가 마음먹었으면 오늘 당장 빨리빨리 최대한 빨리 빼야 돼. 약간 이런 거고, 뭐 또 갖고 싶어 이러면은 이거 당장 사야 돼. 빨리 사야 돼. 약간 이렇게 성격이 엄청 급하거든요. 이번에는 이제 이 제품들과 함께 이제 조금 관리를 해보려고요. 10주 정도는 꼭 먹어줘야지 효과가 보인다고 하더라고요. 근데 솔직히 12월에는 내가 어떻게 식단을 해. <laughs> 그래서 이제 식단 안 하고 그냥 이제 밥 먹고 <laughs> 술자리 가고 하면서 이 제품은 꼭 챙겨 먹고 있었거든요. 그냥. 근데 확실하게 이걸 먹기 전보다는 몸이 가벼워요. 좀 과식을 했어. 그러면은 다음날 일어났을 때 아, 좀 더부룩하고 좀 뭐라 그래야지 몸이 무겁잖아요. 이걸 먹고 났을 때 다음날 확실히 덜해요. 확실히 덜하고 화장실을 진짜 잘 가요. 그래서 몸이 더 가벼워진 것 같기도 하고. 이거는 이제 물에 타먹는 제품이거든요. 자, 다이어트 하시는 분들은 제가 진짜 진짜 잘 아는데 나름의 식단 조절을 하기 때문에 뭐 하나를 먹어도 일단 좀 맛있게 먹고 싶은 그런 마음이잖아요. 이게 진짜 딱 망고 맛이거든요. 이렇게.
저는 약간 물을 먹기 싫어하는 사람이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물을 하나 타 먹어주면은 또 물도 잘 넘어가고 좋아요. 그리고 다이어트 할 때는 또 물이 생명이다. 이렇게 색깔은 진짜 맛있어요. 진짜 맛있고 동남아 갈 필요 없다. 주 원료인 아프리카 망고씨 추출물이 체중 감소, 허리 둘레 감소, 체지방 감소까지 인증을 받은 원료래요. 대박이지 않아요? 나는 진짜로 망고를 좋아하는 사람으로서 이 망고 맛으로 이제 뭔가 다이어트를 할 수 있음에도 좋은데 괜히 내가 좋아하는 과일이 굉장한 효능을 갖고 있다고 생각하니까 되게 뿌듯해요. <laughs> 최근에 리뉴얼되면서 프락토 올리고당이 3000mg이나 함유돼 있대요. 그래서 그런지 제가 진짜로 화장실을 진짜 잘 가요. 제일 처음에 물을 많이 <laughs> 먹어서 그런가 이제 아침에 이거 하나 먹고 가니까 아, 뭐지? 화장실을 요즘 잘 가네. 진짜 물을 많이 먹어야 되나? 이랬는데 알고 보니까 여기 있던 프락토 올리고당이 <laughs> 나에게 도움을 준 거더라. <laughs> 이걸 먹고 나서도 그냥 맹물도 여러분 많이 먹어야 돼요. 그거는 다이어트에도 좋지만 그냥 내 건강, 내 피부, 내 모든 걸 위해서 물은 진짜 여러분 많이 먹어야 됩니다. 아시겠죠?
이제 운동 가기 전에 딱 원더라이너 에스컷 한 풀을 물에 타먹고 갈 거예요. 한 큐에 500ml 다 먹고 가면은 뛸 때 배 아프단 말이야. <laughs> 저는 반만 마실 거예요. 이게 루틴이 되다 보니까 이거 딱 먹으면은 뭔가 이제 아 그래 오늘 하루도 시작해보자 약간 이런 느낌이 되거든요. <laughs> 자, 오늘 하루도 시작해보자.
운동을 시작합니다.
오늘 날씨도 너무 갑자기 봄 날씨고 너무 상쾌하게 잘 뛰었어요. 진짜 마스크가 홀딱 젖었어. <laughs> 햇빛에 탈까봐 항상 이렇게 마스크를 쓰고 뛰거든요. 근데 겨울 되니까 마스크가 이렇게 다 <laughs> 젖어버림. 하여튼 끝났다. 짜잔. 저의 아침 식단입니다. 일단 요 애사비는 항상 먼저 먹어줘야 되거든요. 너무 잘 끓였다. 너무 맛있게 잘 먹었다. 오늘은 제가 좀 일찍부터 일정이 있어가지고 유산소 못하고 그냥 지금 준비하고 나가야 되거든요. 그래서 매일같이 막 러닝을 하다가 못하게 되는 날 있잖아요. 그러면은 좀 뭐라 그래야지? 좀 불안하다? <laughs> 근데 저는 진짜 러닝이 좋은 게 뭔가 생각 정리도 되고, 그리고 약간 생각을 정리하면서 약간 비우고, 좀 생각이 비워지기도 하고, 생각 자체가 정리되기도 하고, 그리고 저는 요즘에 오디션도 많이 보고 있거든요. 이제 그 오디션 할 때도 막 이제 대사를 계속 외워야 되잖아요. 외우다가 잘 안 외워져. 그러면은 그냥 밖에 나가서 한번 러닝하고 다시 하면은, 나 근데 여기 왜 이렇게 아프냐? 또 다래끼 날 것 같아. 초스피드로. 근데 진짜 여기가 왜 이렇게 아프지? 저 원래 다래끼가 진짜 안 나는, 진짜 태어나서 다래끼 나본 적이 없었단 말이야, 어릴 때도. 근데 서울 오고 나서 이제 혼자 막 살고 이렇게 하면서 안 씻는 거 아니거든요. 저 서울 와서 더 잘 씻거든요. <laughs> 여기 이렇게 보여요? 이게 지금 여기 빼고 해야겠다.
제가 다래끼 나는 그 루틴이 있더라고요. 딱 그 오디션이 끝나면은 다래끼가 바로 생겨요. 저번에 오디션 보고 나서 갑자기 진짜 다음날 눈이 탱탱 부어 있는 거야. 깜짝 놀랐잖아요. 근데 이번에도 오디션 끝났단 말이야. 어떡하지? 오늘 앞머리 없는 게 나아요? 있는 게 나아요? 앞머리 없는 게 낫나? 진짜 고민이야. 차라리 앞머리 없었으면은 그런 고민 안 할 텐데. 그냥 앞머리를 이렇게 넘기고 가야겠어요. 어째 또 이렇게 또 연말을 보내네.
들어야지.
짠.
나는 악명꼴이 제일 재밌어.
<laughs>
근데 사실 연예대상 했지? 그게 완전 베스트였어.
솔직히 나야. 연예대상 나야. <laughs>
아니 원래 저는 이렇게 찢어서 먹는 거야 원래.
그럼 이거 좀 줄래?
어.
감사루. 짠.
기분이 난 너무 좋아.
아니, 그러니까 원래 연말에는 예.
뭔데?
체지방 감소.
야, 그럼 나도 되게 많네.
<laughs>
아, 윤학해, 윤학해.
이제 가주세요. 드실래요?
야, 체지방은 많이 없어. 근육이 빠지는 거지.
식후에 먹는 이 알약의 정체 좀 궁금하셨죠? 이제 원더라이너의 필이라는 제품이거든요. 이거는 이제 식후에, 식후든 아니든 상관없긴 한데 저는 식후에 먹어주고 있어요. 알약을 잘 못 삼키는 편이거든요. 근데 이거는 알약이 작아가지고 부담 없이 삼킬 수 있어요. 요렇게 작아요. 짠! 귀엽죠? 망고 색깔이라 가지고 좀 귀여워. 통도 좀 예쁘지 않아요? 뭔가 다이어트 할 때는 최대한 예쁘고 귀여운 거를 입고 먹어줘야 돼요. 그래야지 다이어트 하는데 기분이 좋거든요. 필에 들어있는 콜레우스 포스콜리 추출물은 이 제품으로 제가 처음 알았거든요. 이게 체지방을 줄여주고 제지방은 높여주는 특별한 성분이더라고요. 그리고 진짜 좋은 게 저는 마그네슘이 같이 들어있는 게 너무 좋아요. 운동하시는 분들은 마그네슘 따로 챙겨 먹는 사람 되게 많잖아요.
근데 그것도 일일이 챙겨 먹으면 좀 귀찮잖아. <laughs> 저같이 귀차니즘이 좀 많으신 분들을 위해서 이 제품이 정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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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 만들어진 것 같은데 저는 이거 너무 좋아요. 강추입니다. 오늘의 일정이 외식이 없다 하면은 그냥 식단 먹고 요거 두 알 챙겨 먹고, 그렇지 않고 이제 뒤에 외식이 있다, 오늘 약속이 있다 이렇게 하는 날에는 식단 먹고 이거 안 먹고 외식하고 이제 더부룩한 <laughs> 상태에서 이거를 두 알 먹어줘요. 괜히 그때 <laughs> 먹어야 할 것 같은 그런 느낌? 이 제품들로 10주간 꾸준히 먹었더니 정말 효과가 있었다는 임상 실험이 있었어요. 그래서 저도 꾸준하게 진행해봤는데 일단 술자리가 있거나 이렇게 과식을 하게 될 때 그 다음날 확실히 일단 몸은 가벼워져요. 그리고 화장실을 너무 잘 가요. 여튼 뭐가 답이다? 꾸준함이 답이다. 여러분 꾸준하게 하세요. 뭐든지. 화이팅!